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까 흐려가지고 기운이 뭔가 힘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거 샀어요. 이거 먹고 힘내봅니다. 안녕. 회식하고 들어가요.
되는 동작인데요. 중요한 거는 밀어내시면서도 chest up 하면서 chest up 하면서 양가슴을 모아주는 느낌까지 가시면.
안녕하세요. 리니입니다. 오늘 화요일이고요. 다시 돌아온 브이로그! <laughs> 제가 요새 탄수화물싸이클링 하고 있거든요. 오늘 삼 일째인데 네, 해보고 있습니다. 해보고 여러분 많이들 아실 것 같긴 해요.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일단 오늘 아침 챙겨 먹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탄데이예요. 자세한 설명은 또 영상에 남길게요. 여러분 이제 퇴근하고 왔어요. 이제 운동하고, 우와, 머리가 부스스. 오늘 힘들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부스스 부스스. 아무튼 오늘 운동하고 오늘 좀 일찍 퇴근해가지고 슉슉 여섯 시 이십이 분이에요. 이제 운동하고 씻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탄수 삼 일차인데 힘들어요. 근데 이게 마라토너들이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한다고 하는데 효과가 과연 있을지. 제발 있기를. 이게 막 대사가 떨어지는 건지 아니면 근손실이 오히려 나는 건지. 사실 인바디도 엄청 정확하지 않잖아요. 그래도 일단 눈바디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동 고고! 약간 근데 삼 일차 되니까 좀, 좀 약간 힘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아무튼 해볼게요.
발가락 부분에 직선 방향으로 꽂힐 수 있게 내 상체는 굽어지지 않도록 완전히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특히 등 부분에 힘을 줘서 꼿꼿하게 세워줍니다.
여러분 씻고 저녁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칠 분 기상했습니다. 오늘 약간 좀 탄수화물 먹을 수 있는 날이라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고파가지고 현미옷 입은 닭가슴살 치킨 먹어보려 합니다. 얘는 탄수화물이 십육 그램 들었어요. 이백 그램 다 먹으면 삼십사 그램. 단백질도 꽤 많이 들었고 지방 생각보다 별로 안 들었어요. 이거 헬스앤뷰티에서 나온 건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아침.
오늘은 탄수화물 먹을 수 있는 날이에요. 네.
아니, 외국인이 내가 카드를 들고 갔어. 뭐 이게 영국 그거 에이에이 카드야. 결제를 했어. 그 에이에이 카드사에서 결제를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에스케이, 에스케이 카드사를 통해서.
이거 하루에 받으면 그냥 예약이 완료된 거기 때문에.
을 같이 하는 거죠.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힙 런지 배웠잖아요. 우리 무릎은 앞으로 고정해 놓은 상태고 무릎이 앞쪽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 움직임. 근데 엉덩이는 뒤로 빠져나가는 움직임 해서.
여러분, 목요일 됐습니다. 지금 여섯 시 됐어요. 오늘 오전은 자전거 유산소 해보겠습니다. 두둥두둥. 슉슉, 이 밴드도 있어요. 아, 근데 공복 몸무게 재니까 몸무게가 늘었는데 근육이 늘고 체지방이 줄었어요. 까루! 여러분, 사이클하고 아침 챙겨왔어요. 여러분들도 아침 챙겨 드세요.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지금은 오전 다섯 시. 퇴근하고 운동 하려고 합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네, 운동으로 마무리하고 좀 쉬려고요. 지금은 일곱 시 칠 분입니다. 운동 그럼 해볼게요. 운동 끝나고 단백질 섭취해보려고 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올리브오일이랑 소금 묻혀니까 은근 맛있더라고요. 운동 끝나고 사실 사과 절반 잘라 먹었고요. 이제 씻고 나서 이제 단백질이랑 야채. 음.
이것 좀 해야겠어요.
어, 바로 지나고 이제 오늘 저의 마지막 식사거든요. 드디어 내일은 토요일인데 탄수화물을 많이 먹을 수 있는 날이에요. 너무 신나요. 내일 아침에 일단 제 머릿속으로는 김치찌개를 끓이고 계란말이나 계란후라이 하고 거기에 김치찌개랑 같이 김, 김이랑 같이 먹는 거. 일단 그렇게 너무 먹고 싶어요. 음. 빵으로 탄수화물 먹는 날이니까. 사실 빵 같은 거는 안 먹는 게 좋다 했는데 빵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탄수화물 채워야 되니까. 음. 그쵸? 그래야 또 월요일에 하체 운동하면서 글리코겐, 보충한 글리코겐 다시 소진하고 그러면서 체지방도 빠지고 근육은 올라가는, 최종 몸무게 줄어드는. 이게 잘하면 일주일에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는 빠져야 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내일 탄수화물 많이 먹기 전에 오전에 공복 몸무게를 재보려고요. 얼마나, 많이, 얼마나 빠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근육도 얼마나 늘었는지. 음? 그리고 고개를 들고 있으면 약간 어두워지잖아요. 밝아진다. 제 머리 위에 뭐가 있나? 아유. 제가 사실 이렇게 씻고 와서 영상을 좀 찍었었는데 차마 여러분한테 그 모습 보여주기는 아직 부끄럽기도 하고 여러분의 눈을 보호하고자 좀 가렸어요. <laughs> Get ready with me 이런 걸 찍을 때는 또 생머리 나와도 금방 또 화장을 하고 하니까 괜찮았는데 어, 그리고 get ready with me 찍을 때 주말에 찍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회사 갔다 와서 막 다크서클 내려와 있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못 찍었어요. 이건 금요일에 너무 신나요. 일단 금요일에 신나고 내일 또 탄수화물 먹을 시 신나고. 음. 오늘은 무슨 비가 온다 그래서 약간 좀 쌀쌀했는데 내일은 또 엄청 덥대요, 날이. 날이 오락가락한지. 이제 한번 더워지니까 계속 더워질 것 같기도 해요. 더울 것 같아요, 계속. 지금 입고 있는 티는 약간 좀 따뜻한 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 못 입겠죠? 그래도 이거 귀여워요. 음. 버거티인데 연어. 연어 버거. 근데 이거 별로 못 입겠어요. 마지막!
따릉이 타러 왔어요. 잠깐 쉬는 중. 아, 한강 무서워요. 너무 빨리 달려요. 근데 하늘 이쁘다.
약간 탈모 온 도라에, 탈모가 온 도라에몽.